X선을 활용한 검사 기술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영상 진단 기기에 사용되어 눈에 보이지 않는 인체 내부의 다양한 질병을 검사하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X선 기반의 영상 진단 기기는 크게 X선을 내보내는 X선 소스와 조사된 X선을 검출하는 X선 detector의 두 가지 요소로 구성됩니다. 이 가운데 X선 detector는 이미 씨엠오에스와 티에프티 같은 형식의 디지털 방식으로 전환되었지만 X선을 방출하는 X선 소스는 아직까지 필라멘트를 사용하는 아날로그 방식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세계 최초로 탄소 나노튜브를 기반으로 기존의 아날로그 방식의 한계점을 크게 개선한 디지털 방식의 X선 소스를 개발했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기술은 기존의 유리관 대신 세라믹 소재를 사용한 완전 진공 밀봉된 튜브 형태의 X선 소스입니다. 본 기술은 백 퍼센트 디지털 방식으로 구동되고 전류를 제어하기 때문에 오 퍼센트 이하의 편차로 안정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또한 기존의 기술에 비해 소형화, 경량화되었고 제품의 수명이 길기 때문에 의료기기뿐 아니라 X선을 활용하는 다양한 분야에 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기존의 아날로그 방식의 X선 응용 기술을 세계 최초로 디지털화시킨 기술로 지금까지 해외 기술에 의존해왔던 X선 핵심 부품 기술을 국산화하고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